목루 메리 크리스마스. 네, 즐거운 성탄 여러분 맞고 계시죠? 우리가 2024년을 희망을 갖고 바라보게 됐습니다. 한동훈이라는 슈퍼스타가 나타났기 때문이죠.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존재입니다. 뭐 잊을 수도 없지만 만에 하나라도요, 윤석열 후보가 저 이재명에게 졌다면은 우리는 어떤 성탄을 맞았을까요? 그야말로 참담하고 처참하고 가장 우울한 크리스마스를 맞았겠죠. 저는 대한민국을 신이 보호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옛날에 아기 예수를 이 세상에 내려준 성탄의 의미처럼요. 대한민국은 모든 신들이, 모든 조물주들이 보호하고 지켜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네, 아기 예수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